세상에 아프지 않은 사람은 없다의 저자 오행자 작가입니다. 여러분, 어제부터 설 연휴 시작됐죠? 우리 설 연휴 가족들과 행복하게 웃으면서 보내야 되는데 가끔 원하지 않는데 의도하지 않게 가족들과 불편한 감정들이 올라와서 설 연휴를 속상하게 보내는 경우가 생깁니다. 우리 누구나 인간이라면 행복한 삶을 꿈꾸죠. 자, 어떻게 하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지 오늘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미국의 행복을 연구하는 탈벤샤르 교수는 해피어라는 책을 썼습니다. 그 책에 보면은 행복의 조건을 의미, 그리고 즐거움, 몰입이라고 했습니다. 아이들이 어떤가요? 밖에서 놀다 보면 친구들과 노는 게 그 아이에게는 최고의 의미가 있는 일이죠. 그러다 보니까 즐겁습니다. 그래서 때가 돼서 밥을 먹어야 되는데도 밥 먹는 것도 잊어버리고 노는 경우가 많습니다. 자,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, 그리고 내게 일어난 모든 상황에 긍정적인 의미를 부여해보자. 그러면 우리는 행복해질 수 있다. 연휴에 가족들 만났습니다. 설에. 그런데 좀 힘든 동생이 있을 수도 있고 언니가 있을 수도 있고 오빠가 있을 수도 있죠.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게 훅 하고 말이 좋게 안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럴 때 그 상황에서 너는 왜 말을 그렇게 하니? 언니는 왜 말을 그렇게 해? 하고 똑같이 감정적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일단 아, 그래, 네가 속상한 일이 있구나. 네가 많이 힘들구나. 라고 생각해주면 어떨까요? 그리고 그 상황을 통해서 그래도 그렇게 표현을 하기 때문에 동생을 이해할 수 있겠구나라고 의미를 부여하는 거죠. 우리가 암이 걸릴 때도 사고를 났을 때도 물론 그런 일들은 일어나지 않아야 되지만 어차피 일어난 일은 다시 물릴 수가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일어난 일에 대해서 아, 그래, 나 교만하지 말라고, 더 건강 챙기라고, 이런 일이 생겼구나 라고 긍정적인 의미를 부여하면 우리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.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 딸이 아프고 아이들로 인해서 많이 힘든 과정이 있었지만 지나간 내 삶을 보면 아, 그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내가 있구나. 감사하다. 그리고 만약에 우리 딸이 그런 아픔이 없다면 저 역시도 꽤 많이 교만해졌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나를 통해서 그런 아픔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배려할 수 있는 마음을 키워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긍정적인 의미를 부여하는 것, 그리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긍정적인 말을 한다면 여러분 행복한 설 명절을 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여러분, 행복해지고 싶다면 일어난 모든 일이나 상황에 긍정적인 의미를 부여하자. 그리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자. 그리고 긍정적인 말을 함으로 인해서 우리는 누구나 어떤 상황에서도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행복한 날 이어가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